효과 만점 식물 테이프. 식물을 더 아름답고 튼튼하게 하는 비결을 공개합니다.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다스몰 접목 테이프. 과수나 식물 키우다 보면 접목할 일이 많잖아요. 근데 이런 테이프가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그러다 찾은 이 제품. 삼 센티미터 곱하기 이백 밀리미터 길이로 아주 넉넉하게 쓸 수 있어요. 중국산이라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재질도 튼튼하고 접목할 때 편리해서 여러 번 썼는데 정말 만족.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good good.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야광 계단 미끄럼 방지 테이프. 계단에 미끄러워서 사고 날 뻔한 적 있어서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러다 찾은 이 테이프. 야광이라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이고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요. 설치도 간편하고 아이들이나 노약자 있는 집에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중국산이지만 품질도 만족스럽고 저렴해서 초강추 드려요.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꽃꽂이 테이프. 꽃꽂이 작업할 때 필요해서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러다 찾은 이 테이프. 길이 삼십 밀리미터 폭 십이 밀리미터로 딱 적당하고 그린 계열이라 자연스러워요. 총 수량 여섯 개라 넉넉하게 쓰기 좋아요. 중국산이라서 그런지 가격도 합리적이에요. 꽃꽂이를 하다가 남은 줄기나 잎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good good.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